안녕하세요. 닥터리프팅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받아보시고 정말 궁금해하는 토닝 몇 번이나 하는 게 좋은가. 일단 기본적으로 레이저 토닝은 레이저를 쏘면서 얼굴에 있는 멜라닌들 기미 치료하는 데 쓰는 방식이죠. 얼굴에 여러 번 하게 되면 하고 나서 약간 빨개지다가 얼굴이 좀 하얘지고 색소가 좋아지나 안 좋아지나 하다가 어 좋아졌나 애매하긴 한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뭐 열 번, 열다섯 번, 스무 번 하고 나면 나도 모르게 얼굴이 깨끗해져 있어. 그런 레이저고 기본 레이저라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긴 하지만 맨 처음에 한 번, 두 번 할 때는 잘 모르겠기도 한 레이저기도 하고, 가끔 표피가 있으면 그건 토닝은 아니지만 딱지를 만들어서 딱지가 떨어지면 피부가 깨끗해지기도 하죠. 그러면 보통 가면은 토닝을 회차를 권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토닝은 몇 번이나 하는 게 좋은가, 여기에 관해서 제가 하는 방법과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릴 거예요. 이건 이 치료하는 방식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고 여러 가지 검증된 방법들이 있어요. 제가 말하는 방법은 제가 선호하고 제가 좋아하는 방식이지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각각 다니시는 병원에서 하는 방식에서 굳이 의구심을 갖진 않으셔도 돼요. 단 닥터 리프팅한테 오시면 제가 이런 방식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비유를 쉽게 들자고 하면 김치찌개가 맛있어요. 밥도 맛있고 맛있죠? 먹어요. 그런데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세 번 먹고 네 번 먹고 다섯 번 먹으면 이제 좀 지겨워지죠. 그래서 다른 방식을 섞어요. 김치찌개에다가 참치도 넣고 스팸도 넣고 꽁치도 넣죠. 그러면 약간 색달라지면서 조금 덜 지루하죠. 저는 약간 요런 개념을 레이저 치료하는데도 도입을 하거든요. 토닝을 저는 보통 다섯 번 정도 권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하냐면 영 점부터 백 점까지 있는데 다섯 번 정도 하면 육십 점 정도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육십 점까지 만드는데 다섯 번인데 육십 점에서 칠십 점, 칠십 점에서 팔십 점, 거기서 백 점까지 만드는 데는 그거보다 훨씬 많은 회차수, 이십 회, 삼십 회의 토닝 횟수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치료를 다 하고 나면 해가 지나고 햇빛을 많이 보면 또 안녕 하면서 슥 올라오거든요. 의학적으로 치료를 하는 부분은 맞지만 내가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치료한 만족도에 관해서는 저는 너무 많은 회차를 하는 건 좀 떨어진다고 봐요. 물론 치료 측면에서 나는 꼭 내 얼굴에 있는 색소를 끝까지 없애고 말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치료를 계속 받으시는 게 답이죠. 그래서 저는 육십 점까지 만들고 다른 쪽으로 노력을 들여요. 전에 말씀드렸던 실펌 같은 needling 알에프, 얼굴에 바늘을 주고 고주파를 줘서 신호를 주는 레이저와 피부결과 모공을 좋아지게 하는 레이저를 섞으면 기미 치료에도 시너지가 나고 내가 느끼는 만족도에 아, 얼굴만 좀 맑아진 게 아니라 모공도 좀 좋아지고 색소가 좋아지는구나. 그래서 체감 만족도가 훨씬 크시거든요. 저는 같은 종류의 레이저를 오 회 이상 하는 게 보다는 오 회 하고 다른 레이저로 바꾸고 다른 레이저로 바꾸고 해서 피부에 주는 자극과 피부에 자극을 주는 방법을 잘 바꿔주는 편입니다. 우리가 같은 음식만 먹어도 질리고 운동을 해도 같은 방법의 운동만 하면 몸이 적응해서 이제 금방 지겨워지고 더 몸이 좋아지거나 살이 빠지지 않잖아요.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레이저로 여러 가지 방식을 주는 거죠. 토닝 레이저를 다섯 번 했으면 또 실펌 레이저를 다섯 번 하고, 그 다음에 얼굴이 올라가는 우리 리프테라나 슈링크 같은 레이저를 다섯 번 하기도 하고, 티타늄 같은 레이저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레이저를 할 때 있어서 변화를 줘가면서 하는 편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토닝 레이저를 연속으로 다섯 번 이상은 하지 않고 다른 레이저와 같이 해서 얼굴에 여러 가지 자극을 주는 걸 선호한다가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고요. 그런데 우리가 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토닝을 많이 받으면 얼굴이 예민해지고 붉어진다. 이건 틀린 말이고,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면 왠지 색소 레이저를 받고 나면 얼굴이 자극적이고 얇아지면서 예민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통 재생관리를 같이 하죠. 원리는 피부를 좋게 만들어주는 레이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자극을 적당한 횟수를 하면 훨씬 효과가 좋다. 그래서 저는 그런 방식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 토닝 레이저의 회차에 관한 닥터 리프팅의 생각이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엔 또 다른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